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어느 때에 보고 계신지는 모르겠으나 이 글을 쓰고 있는 오늘은 바로 24절기 중 하나인 춘분입니다. 이 시기는 한 해 농사를 점치고 본격적으로 씨를 뿌리기 위해 준비하는 기간이라고 하는데요. 벌써부터 올해 농사가 잘 되어서 가을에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대체 왜 성경 이야기에서 농사를 이야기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에 보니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 비유로 설명하시는데요. 그 내용을 보니 밭에 씨를 뿌리고 씨가 자라 추수 때에 익은 곡식을 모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천국을 알려면 밭은 무엇인지 씨는 무엇인지 알아야겠네요. 또한 가장 중요한 추수의 때가 언제인지도 알아야 합니다. 씨를 뿌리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죠. 씨를 뿌리는 이유는 그 목적인 열매를 거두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열매도 아무 때나 거두지 않습니다. 빨리 거두면 설익을 수 있고 늦게 거두면 썩게 됩니다. 그러니 열매는 분명 거둬야 하는 정확한 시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시기를 우리는 추수 때라고 합니다. 그럼 대체 예수님께서 말한 추수 때는 언제일까요? 바로 오늘날, 지금입니다. 신천지에서는 지금은 추수 때라고 온 세계를 향해 외치고 있습니다. 전단지로, 신문으로, 온라인 세미나로, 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도 말하고 있죠. 이유도 근거도 없이 추수 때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근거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추수 때라면 추수가 무엇인지 나와는 무슨 상관인지 분명하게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결론, 지금이 추수의 때인 만큼 이때를 놓치지 맙시다.